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 일찍부터 우리 김장 배추밭에 나왔는데, 야, 이게 김장 배추가 올해 가격 자체가 심각할 것 같아요. 올해 이제 고추가 사실 초반에 잘 돼서 가을 장마가 되기 전까지만 해도 고추가 전체적으로 되게 가물어서 날씨가 좋아서 굉장히 좋았었잖아요. 그래서 그 바람에 고추를 뽑고 김장배추나 김장무를 심는 분들이 많지 않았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김장배추 심는 면적이 줄었는데, 이번에 이제 가을 장마 때문에 초반에는 그래도 막 웃자라고 심어놓고 비가 자주 오고 그래서 쑥쑥 자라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근데 그렇게 웃자라다 보니까 배추 자체가 연하게 자란 거예요. 연하게 자라다 보니까 이제 무름병도 발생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요 근래 또 비가 너무 자주 오니까 일주일에 뭐 한 번, 두 번씩 계속 오니까 문제가 이제 노균병이 전국적으로 아주 심하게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김장배추 재배 면적도 적었는데 이렇게 병충해가 노균병하고 무름병이 오다 보면 이렇게 되면 이제 거의 뭐 심각한 수준으로 아마 배추가 전체적으로 딸리지 않을까, 김장배추가. 그래서 아마 가격이 아마 올해는, 지난해는 사실 뭐 배추가 막 너무 싸가지고 갈아엎는 분들도 있었는데, 올해 같은 경우는 아마 많이 가격이 좀 금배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. 제가 이제 한 뭐 귀농 올해 11년 차인데 이렇게 매년 봐도 그래요. 하여튼 고추가 잘 됐다라면 김장배추 값은 폭등하고, 고추값이 형편없다라면 또 김장배추 값이, 배추값이 또 싸고, 이렇게 그런 전체적으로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올해 고추가 잘 됐기 때문에 김장배추가 전체적으로 가격이 심는 면적이 적었는데, 이렇게 또 가을 장마까지 심하게 오다 보니까 아마 이게 아마 올해는 진짜 김장배추 값이 금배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그 지난번 한 5일 전에 한번 이렇게 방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약간 멎은 것 같아요. 이게, 예, 멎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이게 무름병이라든가 노균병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쉽게 뭐 약을 방제를 한다 해서 금방 치료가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대신에 이제 크게 번지는 걸 갖다가 조금 예방을 해주는 거지. 그리고 또 가만 손 놔두면 지금 오늘 오후에 또 비가 온단 말이 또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금방 번진다는 거예요. 노균병하고 무름병 이런 거는 그냥 순식간에 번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제가 보기에는 우리뿐만 아니라 그 제천에 그 착한 농부님이라고 그분도 보니까 그쪽도 아주 심하게 이게 노균병이 와가지고 문제가 된다고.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제천에 계시는데 거기도 이제 배추를 갖다가 그래도 한 5, 60포기 심었는데 그 동네 일대에 그러니까 전부 다 이렇게 노균병이 심해가지고 노균병이 심해서 아주 심각한 수준으로 김장을 할 수 있을까 그 정도로 심하게 무름병하고 노균병이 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더 번지는 걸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무름병약하고 그 다음에 노균병약 요걸 갖다가 한 제가 보기에는 한 4, 5일 정도 간격으로 해가지고 좀 자주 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지금 이쪽으로 이제 배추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지금 요게 이제 지난번에는 사실 막 이쪽으로 색깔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막 상했었거든요. 이게 보실래요? 예, 노균병이 이렇게 막 확 번지기 시작해 가지고, 그런데 지금 상태가 이제 조금 멈춘 거, 확 번지는 거 멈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노균병이 이 겉잎만 그러면 그래도 좀 덜한데, 문제는 이제 이 안에 이렇게 보면 안에도 이렇게, 예, 파고 들어가요. 이게 노균병이 번져서 계속 번져 들어가는 거예요, 이게. 예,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사실 노균병이 되게 겁나는 거거든요, 이게. 야, 그만큼 이제 비가 많이 왔다는 거죠, 그 비가. 예. 지금 잎이 이렇게 망가진 것들은 이렇게 심각하게 지금 완전히 확 망가졌어요. 예. 여기 쪽으로. 예. 겉잎 같은 경우는 뭐 완전히 이렇게 망가졌고, 대신에 이제 <coughs> 그 안쪽으로도 보면, 예, 노균병이 이렇게 지금 막, 예, 색깔이 이제 변해 있는 과정이에요, 이게. 야. 그래서 지금 한 5일 만에 왔지만 생각보다 그래도 확 번진 것 같지는 않아서 좀 다행인데, 이파리 같은 경우는 뭐 겉잎 같은 경우는 아예 뭐 완전 누렇게 다 떴어요. 네, 저쪽으로도 지금 마찬가지고, 그래서 이 빨리 방제를 해줘야만 그나마 완전 치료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멈출 수 있다는 거, 요거는 꼭 한번 우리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김장배추 이렇게 심은 분들 꼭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
오늘 이제 방제할 거는 지난번에는 미리카트하고 그 다음에 대윤 노그로 두 가지를 갖다가 방제를 했는데, 오늘은 이제 무름병 예방도 좀 될 수 있게끔 해서 미리카트하고, 미리카트는 이제 노균병, 탄저병 이런 쪽에 이제 좋은 효과를 나타나는 거거든요. 그럼 미리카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다싹하고, 다싹은 황인데 요것도 이제 무름병 같은 거 좀 예방이 되거든요. 그래서 다싹하고 황을 혼합해 가지고 오늘 이제 방제를 할 겁니다. 근데 야, 이거 제가 안 하는 것보다 나니까 그래도 방제를 안 할 수가 없으니까, 그래서 일단 예방이 아니라 그래도 하면 그래도 훨씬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약을 좀 이제 방제를 했는데, 해도 이게 보니까 배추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심각해요. 이거 이 상태로다면 일단 우리는 뭐 판매할 거는 아니지만 만약에 이렇게 이 정도로 됐다면 지금 이거는 사실 뭐 회복 불가능입니다. 회복 불가능이고, 뭐 이런 배추를 갖다가 많이 심었다면 사실 배추 판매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배추가 좀 심각할 정도예요. 그래서 우리가 먹을 거니까 뭐 그래도 우리는 뭐 좀 여유 있게 심었으니까 그다음에 겉을 발라내고서 속의 걸로만 해갖고 배추를 하면은 괜찮긴 하지만 배추가 김장배추 상태가 아주 심각할 정도로 안 좋으니까 저희뿐만 아니라 우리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 김장배추 밭에 나가서 한번 꼭 점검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무름병 약하고 그 다음에 노균병 약을 갖다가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진짜 심각합니다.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. 올해 김장배추 진짜 금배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하여튼 방제 잘 하셔서 그나마 더 번지지 않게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또 오후부터 또 비 온다 그러니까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